샬롬, 월요일에 생큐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믿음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큐티 순서에 맞춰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찰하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본문이 어떤 것을 강조하는지 어, 집중, 어, 거기에 주목하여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했으므로 너는 모든 가축과 모든 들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배로 기어다니고 평생토록 흙먼지를 먹고 살아야 할 것이다. 내가 너와 여자를 서로 원수가 되게 하고 네 자손과 여자의 자손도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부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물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아기를 가지는 고통을 크게 하고 너는 고통 중에 아기를 낳게 될 것이다. 너는 네 남편을 지배하려 할 것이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다. 그러므로 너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토록 수고하여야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땅은 너에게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너는 밭의 채소를 먹을 것이다. 너는 먹기 위하여 얼굴에 땀을 흘리고 열심히 일하다가 마침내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는 네가 흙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자, 첫 번째로 관찰하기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주목하여서 읽어봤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에 대해서 나온 단어가 딱 세 번 나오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보니까 하나님이 첫 번째로는 뱀에게 말씀하신 것. 뱀에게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자에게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 본문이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데 지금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은 뱀에게 하신 말씀, 십육 절은 하나님이 여자에게, 하와에게 하신 말씀, 아, 십칠 절부터 십팔 절, 십구 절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구나. 이렇게 세 가지 말씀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우리 본문이 강조하는 바가 뭔지를 생각하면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뱀에게 하신 말씀이 뭔지 한번 살펴볼, 관찰해 볼까요? 내가 이런 일을 했으므로, 어, 이런 일이 뭘까? 이런 일, 이런 일, 이런 일, 이런 이렇게 뭔가 그 지시대명사 이렇게 나온 거는 앞에 나온 일들을 모두 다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고 있으니까 어, 이런 일 하면은 다 알게 되는 거죠. 앞에 한 일이 뭘까요? 사탄 마귀가 한 일, 뱀이 한 일, 하와를 유혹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거짓말해서 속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결국 따먹게 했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에게 반역을 할 수, 할 수 있도록 결정적인 역할을 한 어, 아주 못된 음, 못된 놈이죠. 네. 뱀이 이런 일, 아담과 하와를 속이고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께 범죄하도록 만든 이런 일을 했으므로 너는 모든 가축과 모든 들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배로 기어다니고 평생토록 흙먼지를 먹고 살아야 할 것이다. 뱀이 이런 저주를 받게 되었대요. 결국 이런 일을 했기, 했기 때문에 내가 너와 여자를 서로 원수가 되게 하고 네 자손과 여자의 자손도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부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물 것이다. 원수가 두 번에 나오는데 너와 여자도 원수가 되게 한대요. 어, 뱀과 여자, 사탄 마귀와 이 사람이 서로 원수가 되게 한대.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이 자손, 내 자손과 여자의 자손까지도 원수가 되게 한대요. 진짜 철천지 원수가 되게 하신 거죠. 아주 강조해서 이야기하시고 계세요. 원수, 사람과 사탄 마귀가 서로 원수가 되게 하는데 끝까지 철천지 원수, 후손까지도 대를 이어서 원수가 되게 한대요. 그 다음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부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물 것이다. 어, 아주 무시무시한 말씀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자의 자손이 사탄 마귀의 뱀의 머리를 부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물게 할 것이다. 정말 원수 사이예요. 죽이고 서로 죽이고 죽이는, 어, 서로 해를 가하는 정도의 그런 원수 사이가 될 거예요. 근데 여자의 자손, 여자의 후손, 이 말이 도대체 무엇일까? 음, 여러분들 어제 예배 시간에 전도사님이 말씀을 통해서 설명해 주셨, 주셨죠. 여자의 후손은 바로 앞으로 태어나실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이제 죽게 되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걸 주의를 해야 돼요. 이 본문의 십육 절 십칠 절에도 알고, 알겠지만, 읽어보면 알겠지만 여자에게도 남자에게도 이제 저주의 말씀을 이렇게 하세요. 이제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나서 따먹고 나서 이제 여자와 어, 하와가 받을 벌, 아담이 받을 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전에 십오 절에 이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벌을 내리시기 전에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세요. 이걸 보고서는 어 이제 신학적인 용어로는 최초의 복음해서 원복음이라고 해요. 성경 가운데 성경이 계속 복음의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것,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그 약속을 신약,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얘기해 주시는데 이게 바로 최초의 복음이라는 거죠. 최초의 약속, 원복음. 어, 하나님께서는 하와가 자식을 낳고 또 자식을 낳고 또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이 또 자식을 낳고 이렇게 자손 대대로 쭉쭉쭉쭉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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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 보면은 예수님을 보내주실 거라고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이 여자의 후손들 중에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사탄 마귀의 머리를 부수고 밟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 발꿈치만 상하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해주신 거죠. 발꿈치를 상하게 될 것이라는 것은 사탄 마귀는 예수님을 해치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해치려고 십자가에 못 박게, 못 박혀서 죽게 만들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하시죠. 다시 살아나세요. 그냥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만 하신 거죠. 물론 고통, 고통이 엄청나게 고통 가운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죽으셨죠. 그렇지만 그 사망 가운데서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결국에는 사탄 마귀를 완전히 물리치시고 이제 음, 앞으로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시면은 사탄 마귀의 세상은 완전히 끝나고 어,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어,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함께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해주신 거예요. 음. 십육 절, 십칠 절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셨냐? 여자에게 내가 너에게 아기를 가지는 고통을 크게 하고 너는 고통 중에 아기를 낳게 될 것이다. 너는 네 남편을 지배하려 할 것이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출산에 대해 고통을, 어, 고통을 주시고 그리고 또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좀 복잡한 관계를 주세요. 어, 이 보면은 출산이라는 것은요, 음, 아담과 하와에게는 굉장히 축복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난 직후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약속의 말씀, 어, 뭐라고 하셨죠? 축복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에 가득하라. 이렇게 땅을 다스리라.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축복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야, 아담과 하와가 부부가 되어서 자녀를 낳고 자녀를 기르고 이 땅에, 땅에서 어, 번성하며 살아가는 것은 축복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축복의 말씀이 죄를 짓고 나니까 이게 변질이 되는 거죠. 아기를 낳는 고통이 엄청나게 생기고 그리고 이 자손을 낳, 자손을 낳고 번성하는 것이 고통이 되어버린 거죠.
저주가 되어버린 거예요. 음, 전도사님도 아기를 낳을 때 굉장히 고통스러웠어요. 너는 내 남편을 지배하려 할 것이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아담과 하와는 서로가 서로를 돕는 관계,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서로 함께 연합하면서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아담과 하와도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비슷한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음, 남자는 여자에게서 나오고 여자는 남자에게서 나오는 이 신비로운 관계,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서로 돕는 관계. 아담이 여자에게 이렇게 고백하죠. 너는 내 살 중에 살, 뼈, 뼈, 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로다. 이렇게 노래하면서 고백을 하죠. 그런데 지금 이게 죄를 짓고 나니까 여자는 남자를 통제하려고 하고 남자는 여자를 다스리려고 하고 이런 변질된 관계로 어, 되어버렸다는 거죠. 아, 정말 이게 사람, 이게 죄를 짓고 난 다음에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 이렇게 일그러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모든 관계와 모든 어, 이런 물질, 어, 그런 세상들이 다 이렇게 오해, 서로 오해하게 되고 변질된 관계 속에서 살게 되고 음, 일그러져 버렸다는 거죠. 자, 십칠 절 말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아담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셨나? 너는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다. 그러므로 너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토록 수고하여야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땅은 너에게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너는 밭의 채소를 먹을 것이다. 너는 먹기 위하여 얼굴에 땅을, 땀을 흘리고 열심히 일하다가 마침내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는 네가 흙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땅이 저주를 받았대요. 아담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았대. 아담 때문에. 그리고 평생토록 수고하여야. 지금 이 수고라는 단어도 계속 반복이 되는데 너는 아기를 가지는 고통, 고통을 겪게 될 것이고 고통 중에 계속 반복되죠. 그리고 수고하여야 이렇게 반복되어서 나오죠. 고통, 수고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이 반복해서 나오죠. 이 죄의 결과예요. 죄의 결과로 우리는 고통받게 되었고 수고하게 된 거죠. 아담은 본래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서 축복해 주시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껏 먹어라 이렇게 축복을 받았어요. 아담은 일하지 않아도 그냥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열리면 사과를 따먹으면 되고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열리면 포도를 따먹으면 되고 이렇게 모든 나무의 열매를 그냥 먹을 수 있었죠. 그런데 죄를 짓고 나니까 땅이 저주를 받은 거예요. 그냥 이 나무의 열매들이 막 맺혀, 맺히지가 않는 거예요. 수고해서 땅을 일구고 밭을 갈구고 열심히 노동을 해야지만이 어, 소, 땅의 소산을 먹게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열심히 일하고 농사 짓는데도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어, 잘 농사도 잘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밭에 채소를 먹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이렇게 끔찍한 세상이 시작이 되었어요. 여러분들 정말 공부하느라 또 입시를 준비하느라 대학을 가기 위해서 음, 성적을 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너무나 고통받으면서 살고 있죠. 우리도 이렇게 고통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었나요? 죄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어떻게 되냐면은 아담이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갈 거래요. 결국 사망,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죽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 죄의 결과는 이미 예언을 하셨어요. 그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셨어요. 그 반드시 죽는다는 그 결과가 바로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고통 가운데서 살게 되고 축복이 저주로 받게 되고 생명이 죽음으로 변화가 된 거죠. 수고하여야 땅의 소산을 먹게 되고 그리고 영원히 살게 되, 되, 영원히 사는 존재였던 아담과 하와는 이제 죽음을 어, 죽음을 앞두고 살고, 살고 있는 거죠. 모든 사람들은 다 태어나자마자부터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면서 살고 있죠. 어, 언제 죽을까 모르면서 죽기 위해서 살고 있죠. 병, 질병에도 걸리고 어, 사고로 다치기도 하고 점점 점점 늙어가면서 이렇게 죽음을, 죽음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거는 죄의 결과예요. 죄를 짓기 전에는 이런 존재로 이렇게 지음받은 게 아니에요. 사람은 정말 영광스러운 영원한 생명을 가진 아름다운 존재로 이렇게 지음을 받았는데 이렇게 축복 가운데 지어진 사람이 저주를 받게 되고 인생 자체가 저주고 인생 자체가 고통이고 인생 자체가 수고인 거죠. 인생 자체가 죽음인 거예요. 이런 안타까운 인생으로 어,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관찰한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기. 본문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뱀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원복음, 약속을 받았어요. 이 약속을 보고서는 어, 어떤 생각이 들었냐. 전도사님이 어, 이런 약속을 듣고 저는 굉장히 감사한 생각이 더 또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죽음의 이제 저주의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는데 여자에게, 아담에게, 우리에게 어, 죄의 결과, 벌을 내리시는데 이 전에 사단 마귀에게 저주를 내리시면서 오히려 우리에게는 축복의 말씀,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이게 저는 아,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시기 전에, 내가 잘못했지만 나에게 벌을 내리시기 전에 하나님의 생각은 온통 이, 이 아이를 어떻게 구원해낼까? 이 자녀를 어떻게 하면은 내가 다시 살릴 수 있을까? 모든 관심이 여기에, 여기에 집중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시기 전에 이미 내가 예수님을 예수님은 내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낼 것이고 여자의 후손 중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할 것이고 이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사단 마귀를 완전히 물리치고 이 사람을 사람들을 구원해낼 것이다. 이런 구원의 계획을 하고 계신다는 것. 이것을 통해서 첫 번째로 감사하게 되었어요. 구원을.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고 수고하게 하시고 하셨는데 이 두 가지 모습을 통해서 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지만 우리의 노력, 우리의 수고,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기대했던 결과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자꾸만 이제 고통 가운데 있게 되고 어, 슬픔 가운데 있게 되고 자꾸만 관계가 꼬이고 이런 것들이 정말 죄의 결과구나. 우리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은 이렇게 죄의 결과로 살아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이라는 테두리, 하나님이라는 테두리 안에 있을 때는요, 모든 것이 다 핑크빛 인생이었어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사과를 먹어도 행복하고 물을 마셔도 행복하고 사자와 같이 있어도 행복하고 뭐 사자가 공격할 일이 없으니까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아담과 하와가 함께 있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자식을 낳아서 기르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모든 것이 다 행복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이 테두리 바깥으로 테두리를 없앤 거예요. 테두리를 없애고 나니까 죄, 죄를 짓고 나니까 물속에서 나온 물고기가 물속에 있을 때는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죠. 근데 물 밖으로 나오면 어떡해요? 숨을 쉴 수가 없이 죽게 되는 거죠. 이 똑같은, 똑같은 원리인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는 행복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라는 그 테두리가 없어요. 하나님에게서부터 독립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모든 것이 다 고통인 거죠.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 말이 있죠. 하나님의 집에서 나가면은 모든 것이 고통이에요. 축복이 어느 순간 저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엄마 말 안 들으면 개고생이죠. 하나님 말을 안 들으면 개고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전도사님도 살아가면서 참 고통스러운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은 우리 전도사님이 딸이 하나가 있는데 한 돌, 이제 생일이 한 번 지난 돌 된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가 전도사님 말을 너무 안 듣고 너무 속썩일 때, 그럴 때 막 너무 고통스러워요. 근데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이 관계, 엄마와 자녀의 관계가 굉장히 아름다운 관계였을 거예요. 축복받은 존재로 이렇게 지어, 지어져서 어, 서로서로 사랑하는 관계로, 아름다운 관계로 지음을 받았을 텐데 어, 이렇게 같이 있다 보면은 말을 안 듣고 밥도 안 먹고 계속 울고 이러면은 어, 이제 속에서 천불이 나요. 이렇게 고통스러운 관계로 변질돼 버린 거죠. 분명히 축복하는 축복, 축복 속에서 사랑하는 관계로 지음을 받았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고통이 되고 짐이 되는 관계로 이렇게 변질되어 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죄 때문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고통이 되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모든 것이 축복이고 모든 것이 행복이고 모든 것이 감사, 모든 것이 기쁨이 되는 거죠. 이렇게 아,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기쁨, 감사, 축복이구나, 생명이구나. 하나님 밖에 있으면은 모든 것이 죽음, 저주, 모든 것이 고통, 수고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로 결심하기. 어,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삶의 결심을 해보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겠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겠다. 감사해야겠다. 왜냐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벌을 내리시기 전에 이미 구원해 주시겠다고 사랑하시는 이 사랑의 하나님. 나에게 벌을, 나를 혼내기 전에 나를 어떻게 하면 구원하실지, 어떻게 하면 살리실지를 생각하는 사랑의 하나님이다라는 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오늘 하루가 얼마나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슬프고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라는 이 사실, 나를 이렇게 괴롭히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고통, 고통을 당하게 하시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의, 나를 싫어해서, 나를 미워해서 이런 고통을 주신 게 아니야. 하나님은 이 순간에도 나를 사랑하고 계셔. 하나님은 나를 지키고 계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내고 싶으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을 신뢰, 믿, 믿자. 응. 그 다음에 어, 하나님 안에서 살아야겠다. 하나님을 떠나지 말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나면 다 고생이에요. 하나님을 떠나면 다 슬픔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정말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살아야겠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아마 집에서 설거지하고 청소하는 것도 너무너무 신나고 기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할 때도 하나님 안에서 해야겠다. 그리고 아이를, 아이를 돌보고 아이를 기르는 과정에서도 아, 하나님 안에서 해야겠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겠다. 이게 기쁨 되도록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한 주간의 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저주의 삶이 아니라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더하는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도 수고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싫어하시는 것이 아니라 벌을 내리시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하면 구원해야 구원할지, 어떻게 하면 우리를 지키실지를 생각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공부할 때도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해주시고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해주시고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하셔서 모든 관계가 축복의 관계, 사랑의 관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